오늘 여호수아서 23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여호수아서도 마지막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잠시 전체 내용들을 우리가 점검해보고 정리해보고 가면 몇 가지 핵심적인 단어들을 통해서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을 되짚어 볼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먼저 1장부터 5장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이스라엘의 새로 세워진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가 드디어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서게 됩니다. 그를 중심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처음 시작되는 장면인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단어로 표현해 본다면 건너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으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제는 요단을 건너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라라고 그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건너라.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게 요단을 건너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5장 13절 이후에 보시면 여리고성을 시작으로 정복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러한 정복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취하라라는 이 단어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정복하여 취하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업을 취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취하기 위하여 그들이 보여주어야 할 중요한 하나의 원리가 그들 가운데 적용되어야 했는데, 그것은 바로 순종의 원리입니다. 여호수아서 바로 앞에 쓰여져 있는 신명기서의 말씀을 보시면 이 신명기서의 중심 주제는 순종과 불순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순종을 통하여 혹은 불순종을 통하여 그들에게 중요한 결과가 주어지게 되는데, 바로 그것은 축복과 저주입니다. 그들이 축복을 얻을 것인지 저주를 얻을 것인지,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떠한 자세, 어떠한 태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와 같은 축복과 저주가 갈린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그들에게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여서 그 땅을 취하러 나가는데, 그 취하러 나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을 얻기 위하여, 저주가 아닌 축복을 얻기 위하여 그들에게 필요한 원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의 원리인 겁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서 전체를 우리가 읽고 그 말씀을 해석할 때에 어떤 관점에서 성경을 해석해야 되는가? 바로 신명기적 관점에서 이것을 이해하고 해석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흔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복 전쟁이 시작되었고 또 그 정복 전쟁을 무사히 잘 마치게 되는데, 그래서 본문 13장부터 21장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나누라, 하나님께서 땅을 차지하게 하셨는데 그 땅을 각 지파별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지파별로 유업으로 그들이 얻게 될 것이니 그것을 함께 나누라 라는 이 표현의 말씀 명령으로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각 지파별로 그렇게 땅을 나누고 분배하는 장면들을 살펴보았는데 이 역시 하나님의 명령하심에 따라서 그들이 실행에 옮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보실 23장과 24장의 말씀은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해당하는데, 내용적으로 볼 때는 22장에서 그 요단 동편에 땅을 이미 차지한 지파가 돌아갈 때에 그들에게 여호수아가 권면했던 그 말씀의 내용과 같은 맥락에서 연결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를 향해서 당부했던 말씀, 그리고 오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당부하였던 말씀. 그래서 이 부분은 한마디로 한 단어로 표현해 본다면 섬기라라는 단어로 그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를 섬기라는 겁니까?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결론으로 여호수아서를 마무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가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유언적인 말씀으로 그가 전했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명기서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훌륭한 지도자였고 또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생을 마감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간곡한 말로 하나의 어떤 유언적인 그런 메시지를 그들에게 남겨두었는데 이것이 하나의 설교 형태로 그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명기서인 겁니다. 신명기서는 모세의 이 마지막 고별 설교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보실 23장과 24장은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남겨두었던 유언적인 어떠한 마지막 고별 설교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보면 훌륭한 어른들의 역할들이 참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생각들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힘들 때, 나라가 어려울 때 정말 그런 순간에 어른으로서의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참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요즘인데, 그렇게 오늘 말씀 속에 평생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왔던, 그래서 마지막 후손들을 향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신앙적인 권면을 통해 전해주는 이 말씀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더 깊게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에 집중하여 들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여호수아가 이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 여호수아서는 과연 그 후손들을 향하여 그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평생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왔던 그가 무엇을, 어떤 말씀을, 어떤 내용들의 말씀들을 가지고 그들에게 당부하고 있겠습니까? 오늘 1절을 보시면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지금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가서 이어지는 말씀의 표현대로 보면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그도 그 길을 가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갔을 때에 그 땅을 함께 정탐하고 왔던 갈렙이 있는데, 이 갈렙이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장면이 앞부분에서 소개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이 갈렙의 나이가 85세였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85세였으니까 그래도 갈렙과 나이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비슷한 나이에 정탐을 하러 다녀왔다라고 볼 수 있다면 대략 그의 나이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실제로 110세가 되어서 세상을 떠나게 되니까 이 땅을 분배한 시기로부터도 대략 20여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때쯤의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라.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그렇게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그 전쟁이 이제는 다 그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안식이 주어졌다. 그래서 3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을 너희가 보았다. 그리고 1절에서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래가 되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전쟁이 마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으로 인하여 그 안식을 누리기 시작한 지 오래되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 이런 싸움이 마치고 그들에게 안식이 얻어지고 그래서 그것을 누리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서 가능했는가 하는 것을 지금 여호수아가 말씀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이 3절의 표현대로라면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남겼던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이냐? 이 모든 일들을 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그 위기 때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 전쟁을 이끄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승리로 인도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그들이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무력으로 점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그 성을 돌아 순종의 방식을 통하여 승리를 얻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하늘에서 우박을 내리시고 때로는 태양과 달을 그 하늘 가운데 멈추어 붙들어 멈추어 서게 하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전쟁 중에 승리하도록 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치열한 전쟁 중에 용사와 같은 갈렙 같은 인물들도 있긴 했지만, 그러나 진짜 이스라엘이 그 치열한 전쟁 가운데서 싸울 때에 그 전쟁을 진두지휘한 사령탑은 누구인가? 여호수아 자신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 뜻으로 지휘해 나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우리의 인생도 내가 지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진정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향하여 승리를 얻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동일한 그 승리를 맛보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만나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방법을 보면 우린 종종 깜짝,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방법들로 우리 앞에 일을 행하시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내 지혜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우박을 내리시는 것과 같은 방법들을 사용하십니다. 해와 달을 붙들어 매시는 것과 같은 방법들을 사용해서라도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런 방법들을 생각해 볼 때에 어떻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내가 지휘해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지휘관이 되신다라는 이 사실을 아는 것. 여러분, 그것이 가장 중요한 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시면 아직 그들이 차지하지 못한 땅들이 있음에 대해서도 그것들을 염려하는 이야기들도 언급하고 있지만, 그러하게 그들이 더욱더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들이 지켜야 할 한 가지를 그들에게 당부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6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던 그 여호수아가 처음 그 역할을 감당하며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 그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맞는 일입니다. 그 맺은 언약의 법을 지켜갈 때에 그 언약의 관계가 잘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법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쭉 나열하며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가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그 법의 내용들이 무엇인지를 언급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향해서 한 가지 중요한 핵심적인 표현들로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11절의 말씀입니다. 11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들이 말씀을 지켜 행하되, 그래서 이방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이방 신들을 쳐다보지도 말고 그들을 따르지도 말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를 너희가 스스로 조심하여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스스로 주의하라는 이 표현의 말씀은 그들이 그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스스로 주의를 기울여 반드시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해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그와 같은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이방신들을 쫓아갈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면서 우리가 세상의 문화를 따라갈 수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스스로 조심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는 우리 신앙이 말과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삶과 떨어지지 않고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그 입술의 고백처럼 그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 한 가지 사실을 여호수아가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14절에 보시면 자신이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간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은 모세가 세상을 떠나 하나님 품에 돌아갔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그 죽음의 길로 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두가 그 길을 또한 가게 될 것입니다. 누구나 인간적인 죽음을 맞게 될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기에 우리는 그 죽음, 유한한 죽음 안에 갇혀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셔서 그가 약속하신 그 언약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이루시고 성취하신다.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을 보십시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우리와 달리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가는 다 그 유한한 그 한계 안에 갇혀 이 육신의 죽음을 향하여 달려가지만 그 영원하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고 하나도 빠짐없이 그것을 다 행하시는 것, 이것을 너희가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러하기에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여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여 순종하지 못하여 불순종의 길을 따라가게 되고 선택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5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또 16절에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언약을 파기한 백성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러한 백성들이 선택한 그 길의 결과는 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불순종한 그 백성들이 차지할 그들에게 주어질 그 결과는 결국 축복이 아닌 저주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의 결과를 이스라엘의 그 후대 가운데 보여지는 그 내용들 가운데 에스겔 10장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 10장 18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떠나는 장면을 묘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실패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하였더니 그렇게 엉뚱한 길을 선택하고 따라가다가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이것을 경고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가 권면했던 그 말씀에 우리도 귀를 기울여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결국은 패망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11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일평생을 하나님 앞에 충성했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가 마지막으로 유언적으로 남겼던 그 권면의 말씀 가운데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리하여 말씀 앞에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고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욱 그 하나님 앞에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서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사랑하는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